십육 년 만에 재출시된 포켓몬빵이 요새 최대 이슈로 떠올랐습니다. 배달 물류 차량에서 막 내린 상자를 뒤지는가 하면 중고거래 카페에서 개봉한 빵을 판매하는 사례까지 등장했고, 심지어는 천오백 원짜리 빵이 삼십 배 이상 비싼 값으로 거래되는 일도 있다고 합니다. 십육 년 만에 다시 포켓몬빵이 열풍을 일으키는 이유는 뭘까요? 이공삼공 세대의 어린 시절 추억을 자극하는 레트로 유행, 한정판이나 희귀 띠부띠부씰을 구하고 에스엔에스에 올리는 인증샷 문화에 더불어 요새 아이들에게도 친숙한 포켓몬 콘텐츠에 식지 않는 인기가 만나면서 시너지를 터뜨린 것으로 보입니다. 특히 포켓몬 세계에서도 만나기 힘든 희귀한 포켓몬인 뮤와 뮤츠를 찾기 위해 많은 사람들이 더 많은 빵을 사고 있는데요. 아무튼 오늘도 포켓몬 띠부띠부씰을 위해 편의점을 돌아다니고 있는 분들을 위해서 백오십구 종의 포켓몬스터 실을 살펴보겠습니다. 총 백오십일 종이지만 피카츄와 이브이, 이상해씨, 파이리, 꼬부기, 잠만보, 뮤츠, 뮤는 두 가지 모양으로 제작돼 총 백오십구 종의 띠부띠부씰입니다. 샤넬보다 구하기 힘든 포켓몬스터 빵, 에르메스보다 구하기 힘든 포켓몬스터 띠부띠부씰. 포켓몬빵 대란이 언제까지 이어질지는 모르겠지만 그 시절의 추억을 회상하는 즐거운 경험으로만 남았으면 좋겠네요.